해커들이 악성 코드를 어떻게 흘러들어오게 할까? 문자나 SNS 메시지를 이용해 다운로드 URL 링크를 함께 보내거나 유료 앱을 무료로 다운로드할 수 있다고 속여서 악성 코드 앱을 퍼뜨려. 이런 악성 코드로 어떤 피해를 입을까? SNS 계정으로 홍보물 또는 음란물을 게시하며 댓글과 메시지를 작성하고 게임 앱 내에서 내가 모르게 캐시나 아이템이 결제되는 피해를 입을 수 있어. 악성 코드 해킹을 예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출처를 알 수 없는 문자나 메일은 열어보지 않고 함께 보낸 URL 링크나 파일은 실행하지 않기. 앱은 공식 스토어에서만 다운로드하기. 계정마다 비밀번호를 다르게 하고 일정한 날에 바꿔주기. 불법 파일 공유 사이트, 음란 사이트 등에서 파일 다운로드나 실행하는 것을 주의하기. 해킹이 의심된다면 바로 비밀번호를 바꾸고 계정을 다시 살리는 등 큰 피해를 보기 전에 악성 코드 해킹을 미리 예방하도록 하자.